십삼억짜리 루이비통 가방. 파리 패션 위크 기간 동안 루이비통의 디렉터가 들고 다닌 십삼억짜리 가방이 이슈가 되었다. 돈이 있다고 다 살 수 있는 가방도 아니고 극소수의 초대를 받은 브이브이아이피들만이 가방을 주문할 수 있다고 한다. 가방은 악어가죽으로 만들어졌으며 다이아몬드 로고, 금으로 된 체인과 지퍼로 장식되어 있다고 한다. 오늘은 이외에도 재밌는 사실들을 모아봤다. 한 시간 만에 매진됐다는 교통카드 디자인. 최근 관광기념품 공모전 대상으로 마패교통카드가 출시했는데 무려 한 시간 만에 매진이 되었다고 한다. 조선시대 마패를 모티브 삼아 출시하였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전통문화의 우수성과 아름다움, 동시에 서울의 우수한 대중교통 시스템까지 널리 알리기 위한 목적이라고 한다. 다시마 두피 에센스의 용도. 두피 보습용으로 출시된 두피 에센스는 최근 사람들 사이에서 보습 효과보단 개기름, 각질, 피지 얇은 모발 등을 직방으로 해결하는 제품으로 유명하다. 쉽게 우리가 화분에 영양제를 주기 위해 잎에 발라주는 것이 아닌 흙에 영양제를 꽂는 것처럼 머리카락이 아닌 두피에 뿌렸을 때 직접적으로 두피열이 내려가는데 이때 혈액순환의 리듬을 바뀌고 막혀있던 헤어 유막 사이에 에센스가 들어가면서 막힌 두피를 뚫고 기름을 제거하고 비어버린 공간에 단백질을 채워진다고 한다. 이때 두피 속 피지가 제거되고 개기름이 사라지면서 잔머리가 생기고 삼 일 머리 안 감아도 뽀송뽀송한 상태가 된다고.